너무 잘 타가지고.
아,
천천히 가야지 내가 자세를 본다니까.
나는 항상 아니 나는 항상 내 기준에.
워낙 빠르니까 알겠어.
알겠습니다.
천천히 가주세요. 천천히.
야, 실력 다 알으니까 잘 타는지.
응.
<laughs> 다 됐어? 고.
오케이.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자. 고.
잠깐만.
야, 불 안 들어왔어, 너.
됐어, 뒤에 들어왔어.
오케이, 들어왔어요.
고, 고, 고.
오케이.
예, 천천히, 천천히 오세요. 먼지, 먼지.
아, 이거 뺐어야 되는데. 아, 내가 아까 그거 뛸 뻔했다니까.
아, 저 형님.
아무리 내가 아까 저거 뛸 뻔했어.
그러니까 앞에서 가버리면 당황하지.
내가 말한 데가 저기야. 아까 그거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그걸 난 탈 뻔했어.
가. 오케이. 고고.
어이씨, 내가 말한 게 그거야. 그거 타고 내려갈 뻔했어.
준비가 됐으면 타고 내려왔는데. 자, 형님 가요.
가.
아무 준비 없이.
형, 본방처럼 쏴.
아우, 뭐지?
잘 타네.
잘 타네, 진짜.
아니, 백봉 처음 와가지고 이렇게 잘 타면 어떡해.
어?